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3년차 30대 주부입니다. 얼마 전 어머님의 말도 안 되는 억지로 인해서 시댁과는 연을 끊게 되었어요. 그나마 믿고 살던 남편이란 작자도 결정적인 상황에선 별 도움도 안 되대요. 다른 부부들도 저희 부부처럼 이꼴저꼴 봐가면서 사는 걸까요? 지금 이렇게 사연을 쓰는 순간에도 어이가 없어서 한숨만 나옵니다. 남편하고는 오래전부터 친구의 친구라고 해야 할까 가깝지는 않았어도 그럭저럭 소식은 전해들을 정도로 알고 지낸 사이예요. 그러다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부터 남편이 먼저 연락하고 찾아오고 적극적으로 대시를 해왔지요. 그리고 제 입장에선 남편이 그러는 게 싫지 않았어요. 남편 외모 자랑을 하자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때는 남편이 키도 크고 인물도 나쁘지 않았거든요. 거기다 대기업을 다니고 있었고요. 성격이야 뭐 사실 저한테 너무 잘해주니까 자동으로 친절하고 상냥한 사람, 배려심 있는 사람 그렇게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인연을 만나고 결혼 허락을 받으러 시댁에 갔던 날입니다. 남편을 뒤따라 시댁 현관에 들어서는데 직감적으로 저를 환영하지 않는다는 분위기가 느껴지대요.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다 말이라도 오느라 고생했다, 만나서 반갑다 이런 말씀은 전혀 없으셨고 그저 왔냐고 묻는 한마디가 전부였거든요. 게다가 저희더러 오라고 하셨던 시간도 점심시간도 저녁시간도 아닌 오후 4시였어요. 그래서 커피 한 잔에 다과 조금 먹으면서 취조 아닌 취조만 당했답니다. 어머님은 제가 대학을 다닐 때 공부를 못한 건지 그게 아니라면 왜 고작 중소기업을 다니고 있는 건지 그런 질문들을 하셨지요. 제가 중소기업을 다니고 있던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원래는 아버지가 하시는 공장을 물려받으려고 했는데 나이도 어리고 사람들이 보는 눈도 있잖아요. 그러니 아버지께서 먼저 당신 지인의 회사에서 일을 좀 배우고 오라셨거든요. 대신 제가 다니던 회사의 대표는 당신 자녀를 저희 아버지 회사로 보내셨고요. 그런데 이 이야기는 사실 남편에게도 결혼 전에는 한 적이 없어요. 괜히 부잣집 딸이네 어쩌네 뒤에서 말 나오는 게 싫고 부담스러웠거든요. 그리고 그날 어머님은 저에게 전혀 호의적이지 않으셨으니 더욱이 저는 그런 이야기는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물론 어쩌면 제가 아버지 공장 이야기를 했다면 오히려 어머님 반응이 달라졌을지도 모르겠어요. 남편과 결혼해서 겪어본 어머님은 태세 전환이 정말 빠르셨거든요. 아무튼 결국 그날 어머님이 저와 남편의 결혼을 허락해 주시긴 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하고 싶지가 않아졌네요. 혼수며 예물이며 어머님이 내거신 조건도 지나치다 싶게 많았고 무엇보다 말끝마다 중소기업 다니다가 애 핑계로 회사 때려치면 대기업 다니는 당신 아들이 저를 먹여 살려야 되는 거 아니냐며 생각만 해도 당신 아들이 불쌍하고 손해보는 결혼이라나요.
이후로 곰곰이 생각해봐도 제가 막말로 남편 등골에 빨대를 꼽을 것도 아니었는데 어머님께 그런 대접을 받아야 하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헤어지자고 했어요. 이런 식으로 푸대접 받으면서 시집갈 만큼 나는 부족한 사람이 아니라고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지요. 그랬더니 남편이 자기 생각에도 어머님이 너무 지나치셨던 것 같다며 미안하대요. 그리고는 자기가 어머님 아버님의 성격을 바꿔놓을 순 없겠지만 대신 저만의 튼튼한 방패가 되어주겠답니다. 어머님 아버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 무조건 제 편일 거라나요. 그리고는 한 달 가까이 다시 기회를 달라며 저 없이는 안 된다고 울고 짜고 매달리는 게 아니겠어요. 사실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가기 전까지 남편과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어느 다른 연인들처럼 싸워서 헤어졌다 다시 만나고 그런 것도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인지 남편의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마음이 편치가 않대요. 헤어지겠다는 결심도 흔들리기 시작했고요. 결국 남편이 중간에서 중재를 해 남들이 봤을 때 이상한 말 나오지 않을 만큼만 혼수와 예물을 해서 남편과 결혼했습니다. 친정아버지가 차도 한 대 사주셨어요. 대신 집은 남편 쪽에서 좀 더 부담했고요. 솔직히 결혼 전부터 어머님 아버님 특히나 어머님 때문에 마음고생도 했고 실망도 했던 상황이었잖아요. 그러니 식을 올린 이후에도 굳이 살가운 며느리니 딸 같은 며느리니 그런 건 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며느리돌이만 했어요. 그런데 어머님은 제가 그렇게 나올 줄은 모르셨나 봐요. 저의 냉랭한 모습에 당황해 하시기도 하고 남편을 통해서 이제 저와 한 가족이 되었으니 모녀 사이처럼 지내고 싶다 하셨다나요. 남편은 그런 어머님의 말씀을 저에게 전하면서 꽤나 감격한 듯이 한다는 소리가 자기가 바라던 고부 사이랍니다. 아무튼 이후로 어머님께선 하루에 적어도 한 번은 저에게 연락을 하시기 시작하셨어요. 그래봤자 전화 내용은 당신 아들은 퇴근을 했는지 밥은 먹었는지 저에 관한 건 하나도 없었지만요. 그래서 남편더러 어머님께 당신한테 직접 전화해서 물어보시라고 얘기 좀 해달랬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어머님 딴에는 저랑 친해지고 싶으신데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으니 그러시는 거 아니겠냐며 어머님께 시간을 좀 드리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결혼 전에 저에게 그렇게 상처를 주셨던 건 잊으신 건지 걸핏하면 저희 집에 연락도 없이 찾아오셔서는 커피 마시자 쇼핑 가자 하시는데 미치겠더라고요. 그리고 솔직히 아무리 제가 며느리돌이만 하겠다고 마음을 먹은 상태였지만 집까지 찾아오신 어머님을 내쫓을 만큼 매정하진 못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몇 번 같이 카페고 백화점이고 동행해드렸지요. 그런데 언젠가부터 당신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그렇게 저한테 사달라는 식으로 나오시는 게 아니겠어요. 하시는 말씀이 다른 집 딸들은 친정엄마한테 이런 것도 사주네 어쩌네 하면서 말이에요.
저야 속으로는 어머님이 제 친정엄마시냐고 소리를 지르고 있었지만 차마 대놓고 말은 못하고 솔직히 몇 번 울며 겨자 먹기로 사드린 적도 있네요. 그러다 결혼한 지 2년이 넘어가면서는 저도 요령이 생겨서 어머님과의 사이에 확실히 선을 긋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무렵이었습니다. 남편에게는 2살 아래의 작은 식당을 운영하고 있던 남동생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남동생, 그러니까 도련님에게 여자친구가 생겼더라고요. 솔직히 남편하고 피를 나눈 형제라지만 저희 남편과는 달리 성질머리가 보통이 아니에요. 그런데 여자친구가 생겼다는 소식을 듣고는 집신도 짝이 있다더니 정말 옛말 틀린 거 하나 없다 싶었지요. 아무튼 도련님에게 여자친구가 생겨서 저에게 좋은 점도 있었어요. 결혼 전 저희 남편의 경우 어머님 아버님이 남편에게 여자친구가 있다는 걸 아시고는 그렇게 몇 번이고 소개 좀 시키라고 난리셨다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신중한 성격의 남편은 행여 제가 부담을 느끼게 될까봐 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조심스러워했거든요. 반면에 도련님의 경우 여자친구가 생겼다는 이야기도 사귀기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자기 입으로 하대요. 그리고 이후로 시댁의 명절이라던가 어머님 아버님의 생신처럼 모여야 하는 자리가 있으면 여자친구를 데리고 나오기 시작했고요. 도련님 말로는 돈 꽤나 만지는 집안의 딸이라 했습니다. 그 말이 사실인지 실제로 시댁에 올 때마다 한우에 홍삼에 바리바리 싸들고 왔어요. 다만 말수가 워낙 없고 성격이 뭐라고 표현해야 할까요? 카리스마가 있다고 해야 하나. 성격이 보통이 아닌 게 느껴졌지요. 하지만 어머님 눈에는 그런 건 안 보이고 그저 돈 잘 쓰는 예쁜 예비 며느리로 보였던 모양입니다. 그래서인지 얼마 전까지도 저랑 어떻게든 가까워지려고 하시던 어머님의 관심이 자연스레 도련님 여자친구에게 옮겨가더라고요. 가족들 다 모인 자리에서 도련님 여자친구한테 아가아가하고 부르시는 건 기본이었고 제가 과일을 깎아두면 포크에 찍어서 먼저 그 여자친구 손에 쥐어주실 정도였다니까요. 그리고 솔직히 저도 사람인지라 그런 모습을 보고 기분이 좋을 리가 없었지요. 그러다 지난달이었습니다. 저희 집에 한우가 선물로 들어왔는데 남편이 시댁에 가서 어머님 아버님이랑 같이 가서 먹었으면 하더라고요. 전에도 종종 집에 선물로 먹거리가 들어오면 친정부모님과 먹기도 했었고 해서 흔쾌히 알겠다 했지요. 그런데 남편이 저에겐 말도 없이 도련님네도 불렀더라고요. 사실 도련님네가 온다고 해서 뭐 문제될 건 없었어요. 하지만 간단히 시부모님이랑 밥이나 한 끼 같이 한다는 생각이었는데 도련님의 그 여자친구까지 온다고 하니까 갑자기 가족 모임처럼 일이 커져서 살짝 부담스럽긴 했네요. 아무튼 도련님이 디저트로 케이크랑 와인을 사왔어요. 그리고 그렇게 모여서 제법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식사를 했지요.
후식으로 도련님이 사온 케이크를 먹고 있을 때였습니다. 도련님이 너무 배부르다면서 너스레를 떨더니 옆에 있던 여자친구더러 어머님한테 깍두기 담고 된장찌개 끓이는 것 좀 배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자 그 여자친구가 떨떠름한 표정으로 그게 무슨 소리냐면서 자기는 요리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한대요. 그리고는 먹고 싶으면 오빠가 어머님한테 배우면 되지 않겠냐고 한마디 하더라고요. 상황 돌아가는 걸 보고 있자니 도련님이 그만 떠들고 입을 다무는 게 좋겠던데 눈치가 없는 도련님은 계속해서 그 여자친구더러 너가 우리 엄마한테 요리를 배운다고 하면 자기는 그 여자친구네 부모님한테 가서 하루에 한 번씩 절을 하겠다나요. 그러자 그 여자친구가 자기 부모님이 언제 그런 절 받고 싶다 하셨냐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면서 딱 선을 긋더라고요. 분위기가 어색해지려 하자 저희 남편이 안 되겠다 싶었는지 허허실실 웃으며 실없는 소리를 했어요. 그런데 도련님은 계속해서 입술을 내밀고는 툴툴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농담처럼 그만하라고 너 그러다 진짜 차인다고 한마디 하대요. 그리고 얼마 후 도련님과 여자친구가 먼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여자친구가 다음에 또 뵐 일이 있을지 모르겠다면서 저에게 웃으며 인사를 하길래 저도 적당히 웃으며 응수했고요. 그리고 저희도 슬슬 자리를 일어나려고 하는데 남편이 어머님더러 깍두기 좀 싸달라고 하대요. 전 원래 어머님 깍두기 잘 안 먹어서 가져가도 그만 안 가져가도 그만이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이 갑자기 저를 쳐다보시더니 너는 집에서 뭐하냐고 그래요. 황당해서 처음엔 무슨 소린가 싶어가지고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 했습니다. 그러자 저더러 저는 왜 어머님한테 깍두기 담는 법이고 뭐고 생전 하나 배우려고 드는 법이 없냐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거든요. 첫째로 남편이나 저나 맞벌이다 보니 집에서 밥 먹을 일이 거의 없었고, 둘째로는 어머님 음식이 제 입에 안 맞아서예요. 남편이야 어머님 음식을 30년 넘게 먹었으니 맛있다고 느끼는지 몰라도 제 입엔 영 아니거든요. 더 까놓고 말하자면 어떤 때는 냄새도 역하게 느껴질 만큼 싫을 때도 있고요. 그래도 잘 먹는 사람한테까지 먹지 말라고 할 순 없었으니 어머님이 보내주시는 반찬이라던가 남편이 챙겨오는 건 냉장고에 넣어두든 어쩌든 별말 안 했습니다. 제 딴에는 최대한의 배려를 한 거예요. 그런데 뜬금없이 저더러 왜 당신한테 음식하는 걸 안 배우냐며 호통을 치시니 어처구니가 없었지요. 그렇다고 며느리가 돼서는 차마 어머님 자존심을 건들고 싶진 않았어요. 그래서 시간이 없었지 않냐고 대충 둘러댔네요. 그러자 어머님이 당신은 뭐 시간이 남아돌아서 맨날 반찬에 대고 그러는 줄 아냐며 저더러 태도가 글러먹었대나 마음가짐을 고쳐먹게 한다나 하면서 앞으로 아무것도 안 챙겨주실 거랍니다. 그래서 그냥 알겠다고 했어요. 주는 사람이 안 주겠다 하는데 뭐라고 할 말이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어머님은 한마디로 상황이 당신 뜻대로 굴러가지가 않아서인지 말도 안 되는 억지를 쓰기 시작하셨어요. 하시는 말씀이 그러면 당신 죽고 나면 당신 아들은 뭐 먹고 사냐는 거예요. 정말이지 어떻게든 제 길을 꺾어놓으시려고 하시는 것 같은 어머님의 태도에 저도 짜증이 났어요. 그래서 설마 굶어 죽기야 하겠냐고 쏘아붙였네요. 그리고 그게 그렇게 걱정되시면 앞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남편을 보낼 테니 옆에다 붙들고 깍두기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가르치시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제가 당신을 가르치려 든다나요. 그리고는 기어이 지 남편 부려먹을 궁리를 한다면서 여자가 돼가지고는 남편 위할 줄은 모른다며 니네 엄마가 니네 아빠한테 그러냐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곤 제가 속된 말로 정말 뚜껑이 열렸습니다. 그동안에도 아무 생각 없이 툭툭 말을 내뱉던 어머님이라서 제가 웬만한 말은 별뜻 없이 하신 말이라고 스스로 납득하고 그냥 넘어갔던 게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요. 그때마다 남편도 성에 차진 않았어도 제 편에 있었고요. 그런데 니네 엄마 니네 아빠라니 진짜 머리카락들이 쭈뼛서는 것 같이 화가 치솟더라니까요. 그렇게 결국 어머님과 저 둘 다 언성이 높아졌어요. 어머님은 제가 당신을 존중을 하네 안 하네 난리를 치셨고 도련님 여자친구한테도 악영향을 끼칠까 무섭다 억지를 쓰셨습니다. 그래서 듣다 못한 제가 지금 이러시는데 어떻게 존중을 해드리냐고 따졌더니 이것 보라고 며느리가 시애미한테 덤비고 든다나요? 저는 다 필요 없다고 저희 부모님한테 니네 엄마 니네 아빠 그러면서 말씀 막 하신 거 당장 사과하시라 했어요. 하지만 당연히 저희 어머님이 그렇게 당신 잘못을 순순히 인정하실 분이 아니었지요. 어머님께서는 사과 같은 소리 한다면서 처음부터 수준도 안 맞는 저를 며느리로 들인 게 문제였다며 제 뒤통수에 대고 악을 쓰실 뿐이었네요. 결국 그렇게 어머님과 대판 싸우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머님에게도 화가 많이 났지만 무엇보다 가만히 있었던 남편을 용서할 수가 없더라고요. 현관을 들어서기가 무섭게 남편더러 당신은 입에 풀이라도 발랐냐? 어떻게 그런 상황에 내 편을 안 들 수가 있냐고 악을 썼어요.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어머님도 저도 둘 다 너무 흥분을 해서 자기가 끼어들면 큰일 날 것 같았다나요. 그리고는 내일이라도 다시 가서 어머님하고 차분하게 조근조근 이야기를 해보재요. 어머님도 저도 평소에 교양 있는 사람들 아니냐면서요. 어이가 없어서 아까 어머님 그러시는 걸 보고도 교양 소리가 나오냐 했어요. 그리고는 막말로 나는 이제 어머님 안 보고 살아도 상관없다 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어머님 안 보고 살면 저야 몸 편하지 마음 편하지 손해될 게 없잖아요. 그런데 남편은 그러면 중간에 고통받는 건 자기라면서 정말 자기를 그렇게 내버려둘 거냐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도 나를 내버려두지 않았냐고 그런 멍청한 소리를 할 거면 어머님한테나 가서 하라고 소리를 질렀지요. 어머님이 먼저 사과하기 전까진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을 거라고 덧붙이면서요.
그러자 남편도 더는 아무 말도 못하더군요. 그리고 지금까지 시댁하고는 연락은커녕 문자 한번 주고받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남편은 저에게 정식으로 미안하다 사과를 해왔어요. 남편이 사과를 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아이러니하게도 어머님 덕분이었고요. 사실 저는 어머님과의 언쟁 이후로는 단 한 번도 어머님에 관해서 입도 뻥긋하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남편의 어머니인데 그렇게까지 깎아내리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하지만 어머님은 그날 가만히 있던 저희 남편을 보고는 이때다 싶으셨던 건지 이후로도 계속해서 저희 남편에게 문자와 전화로 끊임없이 제 욕을 해대셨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그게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왔습니다. 남편이 어머님더러 아무리 싫어도 한 가족인 며느리를 이렇게까지 욕보일 수 있냐면서 정말 실망이라고 대놓고 말했다대요. 뿐만 아니라 남편이 어머님더러 저와 저희 친정부모님께 정식으로 사과드리라고 그렇지 않으면 안 보고 살겠다 했다나요. 게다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어머님과의 일로 마음이 복잡하던 그 시기에 어쩐 일로 도련님 여자친구로부터 연락을 받았거든요. 도련님한테 프로포즈를 받았는데 저희 시댁 가풍도 궁금하고 여자 대 여자로 솔직히 말해줄 수 있냐는 거였지요. 순간 못된 심보라고 하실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잘 됐다 싶었어요. 없는 말을 만들어낼 생각은 없었지만 있는 그대로 말이나 해줘야겠다 싶어 만나자 했습니다. 그리고는 그동안 어디에도 정말 쪽팔려서 말도 못했던 어머님의 언행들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한풀이하듯 털어놓았지요. 도련님 여자친구는 처음엔 특이하다던가 생각지도 못했다는 식으로 받아들이다가 뒤로 갈수록 황당해하고 제가 너무 힘들었겠다며 제 마음을 알아주더라니까요. 그리고 며칠 뒤 도련님과 그 여자친구가 헤어졌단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다행히 그 여자친구가 저를 만났다던가 그런 얘기는 안 했던 모양이대요. 솔직히 지금이야 남편이 완전히 어머님께 등을 보이고 있지만 모자 사이가 그렇게 쉽게 끊어지겠나 싶어요. 그래도 제가 뭐 굳이 나서고 그러는 일은 없을 겁니다. 설령 두 모자 사이가 나아진다고 해도 저한테 뭘 요구한다거나 그러면 그땐 가차없이 남편을 쳐낼 생각이고요. 아무튼 정말이지 저희 어머님 저러다 두 아들 다 혼자 살게 만드는 건 아닌가 모르겠네요.